아, 지수는 떨어지는데 내 종목은 안 떨어지네. 내 종목은 역시 좋은 종목이야. 돈이 그렇게 많은지, 이 주식은 뭐 100만 원 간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자식한테 물려주겠다는 거예요. 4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4만 원일 때 또 전화가 오고, 10,000원까지 떨어지고서 거래 정지 된 거죠. 이게 제2의 셀트리온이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예, 오늘은 이제 책에 관련된 내용을 몇 가지 또 질문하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손실없는 투자 원칙, 페이지 154페이지.
<laughs> 아, 그래요?
예, 예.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종목과 결혼하지 마라. 그럼 말씀하셨는데, 그럼 종목과 이혼하라는 건 아니죠? 예, 예, 예.
그거는 아니죠. 이제 특히 주가가 떨어질 때 코스피 지수가 우리 이 코로나가 발생하면서 150포인트 밑에, 1500포인트 밑에까지 떨어졌었거든요.
네.
1450포인트를 이틀 종가 기준으로 찍었었는데 그게 3300포인트까지 올라갔으니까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실적이 좋아서 올라간 게 아니고 그 유동성 공급으로 인해 가지고 넘치는 돈의 힘으로 주가가 그렇게 올라갔다가 이제 떨어지기 시작을 하잖아요. 그러면 지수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하면 무조건 보유하고 있는 종목을 다 파는 게 현명한 답이에요.
아,
그래야지, 아, 지수는 떨어지는데 내 종목은 안 떨어지네. 내 종목은 역시 좋은 종목이야. 연차적으로 떨어지는 거예요, 연차적으로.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하는 말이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그 얘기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수가 떨어지면 지수가 올라갈 때도 역시 마찬가지고 평균적으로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네.
이게 대형주 같은 경우 떨어질 때도 평균적으로 다 떨어져요. 더 많이 떨어지는 종목이 있고 덜 떨어지는 종목은 있는데 지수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수를 이기는 종목은 없다. 그거를 하락장에는 꼭 명심을 해야 되고, 상승장이라고 하더라도 주식 격언 중에 주식 종목하고 결혼하지 말라 그런 말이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그 말은 이제 behavioral finance 쪽에서 이제 재무학에서 그런 말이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편향,
그렇죠. 편향, 확장, 편향.
그 확증 편향.
네.
그래서 너무 한쪽으로 쏠림이 심하면 이 종목은 그냥 그 과거에 그런 종목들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참 보면 사람들이 답답한 게 그 어떤 종목이 좋다고 이제 시중에서 많이 떠들잖아요.
네.
그래서 그 셀트리온도 옛날에 그랬어요. 셀트리온이 처음에 30만 원이 됐을 때 제가 만나는 사람들 보면 돈이 그렇게 많은지, 이 주식은 뭐 100만 원 간다고 그래가지고 자기 자식한테 물려주겠다는 거예요.
셀트리온이 아무도 안 그랬고. 네.
그래서 주식은 그런 게 아니다 그랬더니만 자기 뭐 그 주변에 다 이 주식 가지고 돈을 그렇게 많이 벌었다고 우리나라 사람들 다 부자겠네. 제가 그런 농담까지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 아무튼 그 셀트리온이 그랬고 신라젠도 그랬어요. 신라젠.
신라젠, 그렇죠.
신라젠이 원래 기술 특례로 해서 상장이 된 건데 9,500원인가 9,000원쯤에 상장이 된 건데 그게 저가일 때 한 10,500원 정도 했거든요.
예, 예.
근데 그게 장중에 14만 6천 원 정도까지 올라간 거예요. 열 몇 배가 올라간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때 그거를 또 신라젠이 이제 그 아시다시피 3임상 성공을 하고 글로벌적인 그 신약이 나와도 그 정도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제가 강의할 때마다 그거 절대로 이제 떨어져서 꺾여가지고서 떨어지면 그거 사면 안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강의 끝나고 나면 밑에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온라인 강의를 이제 모 증권사에서 한 10여 년 정도 이렇게 했는데 강의 끝나고 저한테 와서 물어봐요. 얼마에 사셨어요? 그러면 11만 원 샀다. 그거 그렇게 사지 말라고 그러는데 그걸 사셨네. 그래서 그때 이제 9만 원 정도 할 때인데 그러면 빨리 파시라고. 그게 팔았는지 안 팔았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그랬다가 뭐 7만 원 정도까지 떨어지니까는 여의도 쪽에 있는 증권사 그 직원분한테 제가 전화를 몇 차례 받았어요. 7만 원일 때 한 번 받고 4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4만 원일 때 또 전화가 오고. 그래 결국에는 그게 10,000원까지 떨어지고서 12,000원일 때 거래정지 된 거죠.
예.
거래정지. 2년 동안 거래정지 됐다가 어쨌든 해제됐는데 저도 옛날에 그런 적이 있거든요.
예.
그 바이오 주식인데 9,500원 10,000원에 샀어요. 근데 그거를 5만 원이 돼도 안 팔아가지고 5배를 먹었잖아요. 그때 제 욕심이 이게 제2의 셀트리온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러고서 다시 본전에 팔았어요. 본전.
맞아요.
그래서 종목하고 절대로 결혼을 하지 말라. 다시 말해서 한쪽으로 쏠림이 심하신 분들 있잖아요. 그러면 주식에서 성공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반면교사로 삼아가지고 주식을 하다 보면은 우리가 이제 예측하고 그러잖아요. 예측하고 그래서 목표가라는 것도 얘기를 하고 또 이제 이 주식을 살 때 투자자분 모든 분이 마찬가지거든요. 저 역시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사잖아요. 그런데 그 오름세가 이제 되게 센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필이 그냥 콱 꽂혀가지고 이 주식을 뭐 그 코로나 때도 그런 주식들 많이 있었어요. 제 아는 지인 중에 하나도 자기 아이들한테 물려주겠다고 그 이제 그때 진단
키트.
키트 치료제 치료제 이제
저는 신풍제약. 아우, 신풍제약 먼저 신풍제약.
아시네.
신풍제약.
신풍제약 10,000원짜리가 20만 원이 넘었잖아요.
<laughs> 진짜. 왜?
예.
아유, 신풍제약.
씨젠이 그 2만 원 후반대 그랬었는데 그게 32만 원까지 갔거든요.
예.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거기 대박주들이 진짜로 많았는데 그게 코로나 이후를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데 그게 그냥 그 자식한테 <laughs> 물려준다는 그 종목하고 결혼을 했는데 그 다음에 그 팔았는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절대로 이 종목하고 결혼하면 안 돼요. 다시 말해서 죽고 살기로 내가 주식 투자를 왜 해요?
맞아요.
왜? 돈 벌기 위해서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주식은 단지 돈 벌어주는 매개체예요. 그 돈 벌어주는 매개체.
네.
저는 원체 작은 돈으로 이제 주식 투자, 전업 투자를 했기 때문에 모아서 뭐 많이 이렇게 오래 갖고 가고 지분 투자하고 뭐 그런 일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거래량이 많은 주식. 2020년 코로나 같은 경우는 보기 드문 장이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중장기 투자로 6개월 이상 이렇게 쭉 갖고 가가지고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는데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서는 오래 갖고 가기 어려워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 우리나라 주식이 중장기 투자가 되게 어렵다는 말씀을 벌써 5년 전, 10년 전부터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제 그 이유가 일단은 그 성장률, GDP 성장률이 이렇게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과거에 5% 이상 성장하던 시대가 아니고 이후 중국이 8% 이상 성장하던 시대에는 중국 의존도가 좀 컸고 그 중국의 수출도 많이 하고 이러다 보니까는 우리나라 주가에도 영향을 많이 미쳐서 그때는 뭐 중장기 투자, 그러니까 2000년대만 해도 2010년대만 해도 그 초반에 그게 가능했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지난해 정도까지만 하면은 한 6개월씩 올라가는 주식들이 있었거든요.
네.
근데 요즘에는 어떤 그 우리가 이제 초반에 이렇게 언급했던 거, 칩 관련주, 뭐 전력 인프라 관련주, 뭐 이런 것들도 보면 두 달, 석 달이에요. 두 달, 석 달. 반짝 올려놓고서 그냥 그다음부터 이렇게 떨어지고. 그래서 중장기 투자하기가 어려우니까는 개인이 주식 종목하고 결혼을 하면 망해요, 망해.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무조건 팔고 올라간 거는 추격 매수하면 안 되고 뒤도 돌아보지 말고 꺾이면 쳐다보지도 말고 필요도 없어요, 이제. 그래서 그렇죠.
뒤돌아선 주식은 사지 마라.
그러니까 꺾인 주식은 이제 사지 마라.
꺾인 주식이니까 꺾인 주식은 사지 마라.
그러니까 기다리고 있으면 뒤에는 또 온다.
네. 사고 유연성이네. 사고 유연성을 가지고 사고 유연성을 가지고.
그렇죠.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예측과 대응이라 그랬잖아요. 예측을 하고서 우리가 올라갈 거를 예측을 하는데 대응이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맞아.
또 예측을 한다고 해서 저 역시 마찬가지거든요. 연초나 연말에는 내년장을 예측을 해가지고 지수가 얼마 올라가고 그 예측만 하는 거지 예측대로 돈을 그렇게 딱딱 주식이 맞아 떨어진다 그러면 세상 돈을 뭐 제가 다 버는 거죠 뭐.
내보다죠. 다 벌죠.
근데 저 역시 안 맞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럴 때 필요한 게 유연함이에요. 사고의 유연함.
예, 예, 예.
그래서 아, 장이 바뀌었다 싶으면은 빨리 손절도 해야 되고 또는 쉬어갈 줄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종목하고 결혼할 생각을 하지 말라. 그러니까 종목에 미련을 갖지 마라. 그러니까 아무리 좋은 기업이더라도 주가가 사서 많이 올라가면 그 익절을 하고 또 다시 올라갈 종목을 찾아야지 목숨 바쳐서 아주 그냥 의리를 지킨다고 있다 보면은 자기 주머니에 <laughs> 의리는 지킬지 모르지만은 계좌에 돈은 그냥 쪼그라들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주 냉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죠. 대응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회장님이 쓰신 이제 손실없는 투자 원칙 156페이지에 이 책 156페이지에 보면 시장 상황에 따라 현금 확보가 생존 전략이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횡보장에서는 50% 확보하고 하락장에서는 80% 현금 확보하라고 적었는데 지금 미국은 신고가고 우리나라는 거의 횡보로 봐야 되죠. 이럴 때는 50% 현금 비율이 맞는가요?
아, 지금은 저 개인적으로는 50%도 더 현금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대형주 가지고서 수익 내는 것도 조금 어렵고, 지금 상태에서 개별주는 아까 말씀하신 대로 횡보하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제 전략은 이제 뭐냐면 쉬었다가 괜찮은 종목은 그냥 한 계좌로 다 사는 거예요. 그래서 집중하고 선택해서, 그래서 한번 조금 많이 사고서 그냥 한번 수익 내고서 빠져나오고, 지금 장의 대응은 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이것저것 사는 게 아니고 더 현금을 가지고 있다가 괜찮은 거 뉴스라든지 시장 중심주에 있는데 뭐가 있으면 이제 조금씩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해서 왕창 오르면 이제 따라서 왕창 넣었다가 수익 나면 수익 그날 당일 수익 실현하고 좀 쉬시는 거죠.
예, 예, 뭐, 예, 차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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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시고, 예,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아, 예. 좋은 팁입니다.
예, 그래서, 예, 아, 또 사고 싶죠, 막.
저는 이제 그날 수익이 나잖아요. 그럼 돈이 생겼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항상 물려요.
그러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이 패턴 좀 바꿔야 되는데 오늘 또 이제 좀 오늘은 다행입니다.
그래서, 예, 아, 아,
아까 뭐 종목을 말씀드리면 제 개인이니까 구독자님들 사라는 거 SKDND가 물려 있다가 수익이 났어요.
아, 아, 어, <laughs> 어, 어,
장중 20% 올라가지고 밥 먹다가 그냥 팔아가지고 시장에 팔아가지고 탈출해가지고 이제 수익이 났잖아. 또 기분이 좋잖아.
아, 그러면 그건 가만히 있어야죠.
그래가지고 다른 거 살까 하는데 뭐 종목 보다 보니까 유한양행이 갑자기 막 7만 원까지 빠지는 거예요.
예.
일단은 샀어요.
어, 어, 어.
한 5천만 원 사가지고 보니까 안 갈 것 같아. 불안해. <laughs> 그래가지고 그냥 그래도 오늘 그렇죠.
<laughs> 조금 수익 난 거잖아요.
한 2, 3% 수익 나서 얼른 팔고 이제 다 넣거든요.
그럼 잘하신 거지, 뭐.
왜냐면 내일 뭐 뉴스가 또 다른 게 나왔네요.
아,
그래서 뭐 나쁜 뉴스가 나오면 더 내려가기도 하고.
어, 어,
그래서 그런데 저도 이제 가끔 후회가 당일날 사고 그 주식을 또 살 때가 있어요.
아,
100% 밀려요.
그럴 때 있죠.
그래서 또 또 행동을 또 하고 있어.
아, 그렇죠.
이게.
이제 그거는 뭐냐면 떨어질 때 있잖아요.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안 되는데 고점을 치고서 떨어질 때, 아, 이 정도면 괜찮겠다 해서 샀는데 그게 그것보다 더 밀리는 거죠.
쭉 내려가요. 네.
예, 그럴 때 저도 그래요.
이게 이제 이게 10분 밀집 팔아서 그런 거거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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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익이 5% 났어요. 15% 올라갔어. 그럼 상한가를 갈 것 같아. 그럼 또 내려와. 내려와 다시 한 6%. 그러면 또 사는 거야. 왕창. 번돈 플러스 있는 몽땅.
더 돈이 많아졌으니까.
그렇죠.
아, 음,
그러다가 한 2, 3% 수익 내가지고 팔까 하다가 놔두면 이게 갑자기 시초가로 가든지 마이너스 3% 된 거예요. 그럼 이제 회장 말씀대로 이거 손절을 해야 되나?
아, 아,
그 고민 중에 있다가 갑자기 훅 내려가는 수가 있어요.
아,
그러면 전날 3% 먹고 10% 빠졌으니까 7% 마이너스인 거예요.
아, 7%
그러니까 이게 7% 손절하기 아까우니까 계속 가져가다가 기회를 놓치는 경우죠.
그래서 떨어질 때 살 때는 조금만 사세요.
네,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사고서 지켜보다가, 그러니까 욕심이죠, 욕심.
욕심인 것 같아요, 욕심.
그래서 욕심을 제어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욕심은 그 기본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탓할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과도한 욕심을 자제해야지.
과도한 욕심.
그래서 제가 벌써 10년 전, 15년 전에 한 얘기가 있어요. 계영배 투자라고. 계영배.
개영배.
예, 계영배. 그게 술잔. 통일신라 시대에 이제 이 술을 마실 때 술이 어느 정도 차면 흘러내리도록, 그러니까 과음을 하지 않도록 그 계영배 투자, 그거를 제가 10년 전, 15년 전에 한 얘기인데, 예, 그래서 욕심을 자제하라 그런 얘기.
아, 계영배 진짜 좋은 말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뭐냐 하면 넘치지 않도록.
넘치지 않도록.
그래서 만약에 어떤 주가가 10,000원까지 올라갈 것 같잖아요. 내가 5,000원에 샀는데 그러면 9,000원 되면 그냥 파는 거예요. 조금 덜 먹고서 안전하게 팔고 이익 실현을 하고, 그러고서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수익이 났잖아요. 예를 들어서 1억을 가지고서 했는데 1,000만 원을 벌었어요. 그러면 그냥 1,000만 원을 빼는 거예요. 저는 지금도 이제 단기 매매하는 계좌들이 있거든요. 그 계좌들은 1,000만 원이든 2,000만 원이든 수익이 나면 무조건 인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일날 인출이 안 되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인출해야 되거든. 잠깐 쉬라는 뜻이에요. 흥분한 거를 가라앉히고. 돈 벌면 흥분하잖아요.
빨리 흥분돼. 잘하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그래서 그거를 조금 자제하라는 거지. 이게 전에 제가 감동받은 게 우리 노 회장님이 주식하고 골프하고 정치하고 똑같다 그랬잖아요.
맞아요. 예.
뭐라고요?
머리 들면, 교만하면.
머리 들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 주식도 마찬가지예요. 수익이 나면 수익 난 거를 아무도 모르게 나는 돈 안 먹었어. 그런 식으로 살짝 빼놓는 거예요. 그리고 나는 원래 이 돈이 내 기본이야. 그거 가지고 다시 하는 거예요. 항상 헝그리 정신으로. 네, 그래야지 돈이 계속해서 들어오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계영배 투자.
네.
주식을 팔고 다음 다음 날 뺄 수 있거든요. 이틀 정도 쉬면서 종목 공부도 좀 하고 머리도 식히고, 예, 알겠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좀 차분하게. 예,
오늘 남석관의 투자노트, 노란색 투자노트를 가져오셨는데, 아직도 한 90, 이제 80회 정도 더 나오셔야 되는데, 예, 잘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많이 배우셨을 건데, 개영배 투자, 우리가 과하지 않도록 하고 공부하고 수익 나면 팔고 한 하루 이틀 쉬었다가 또 공부해서 하고, 이런 개별 장에서는 이것저것 사지 말고 대부분이 분산 투자라는 걸 잘못 인식하다 보니까 이것도 찔끔 저것도 찔끔 이거 찔끔 사다가 또 물리면 또 물리고 돈도 없고 이런 상황인데, 현금 확보 지금 50% 이상 이런 횡보장과 하락장에서 하셨다는데, 우리 남석관 산신령님도 50% 이상 현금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예, 예. 음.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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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음.
저도 이번에 그 돈이 없어가지고 저번에 라이브 때 했던 KBI 메탈 이틀 동안에 방송 이후에 20% 장중에 갔는데 털라고 했더니 현금이 없는 거예요.
아, 어, 그래요? <laughs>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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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한 100주밖에 안 돼. 그래서 못 사가지고 아쉬운데, 현금 확보가 아주 절실한 그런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하반기도 꼭 성공하시기 위해서는 현금 확보하시고 배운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예.
또 회장님 뭐 오늘 그래도 오셨는데 뭐 좋은 종목도 오늘 뭐 오늘 없었어요?
아유, 뭐, 좀 없어요. 그러니까는 저 좀 열심히 찾아보고 나중에 혹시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섹터나 지금은 이제 개별 주장, 주도주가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이슈 나오는 거를 기술적으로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또 뭐. 예. 뉴스를 잘 봐야 되겠죠?
예, 그렇죠. 뉴스의 강도, 그거 살펴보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뉴스의 강도. 알겠습니다.
또 이제 높은 가격에 쫓아가면 안 되고, 그래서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도 어렵지만은 이제 트레이딩 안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오히려 더 편하게 볼 수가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N형 패턴이나 뭐 이런 것들.
예.
그래서 공부 좀 하시면 기회가 있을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도 바쁘신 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셔가지고 좋은 말씀 이렇게 강연해 주시고 우리 주식 공부 같이 하셨는데, 회장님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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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